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곧 주간 첫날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놓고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당신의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제자들은 주님을 뵙고 기뻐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이르시고 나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드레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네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예수님께서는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많은 표징도 제자들 앞에서 일으키셨다.
이것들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여러분이 믿고 또 그렇게 믿어서 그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알렐루야, 알렐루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다음 주에 우리 예비자들이 미리내 성지로 성지순례를 떠나는데, 어, 예비자들 어, 세례식 전에 하는 것이 찰고 예비자 면담입니다. 예비자 면담할 때 어, 예비자들에게 어떻게 해서 성당에 오시게 되었습니까? 입교하시게 된 동기를 여쭈어 보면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엇 때문에 성당에 오셨다고 말씀을 하실까요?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고? 구원을 받으려고? 하느님 나라 가려고? 그거는 이제 교리 받으면서 배우게 되는 것이고, 처음에 입교하게 된 동기를 말씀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성당에 왔습니다 하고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오늘 예수님께서 그 평화를 제자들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에 걸쳐서 뭐라고 인사하십니까? 평화가 너희와 함께. 어, 그런데 이 평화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보면 부활하신 주님 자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자신이 곧 평화이십니다. 평화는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평화를 하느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평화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예비자들은 진정한 평화를 얻기 위해서 성당에 오셨는데 참으로 잘 오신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곧 평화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그 평화를 제대로 잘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세 번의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는 인사와 함께 평화를 어떻게 해야 잘 누릴 수 있는지 묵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도움으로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야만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미워하면 여러분 마음이 평화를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누군가를 미워하면 여러분 마음은 부글부글 끓고 속상하고 속썩고 아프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용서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우리의 힘으로는 어찌 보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아서 성령의 도움으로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시면서 성령을 받아라 하고 말씀하신 다음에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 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다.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우선 우리가 진정한 평화를 얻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움으로 다른 이들을 용서해야 하겠습니다. 지금도 아직 용서 못한 형제나 자매가 계시다면 성령의 도우심을 청하십시오. 그래서 그분을 용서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과 함께 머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토마 사도는 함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습니다. 무엇을 하러 어디를 갔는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만 토마 사도는 제자들 공동체와 함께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주님을 배울 수가 없었습니다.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대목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장작이 한 토막만 타오르면 오래 갑니까? 얼마 안 갑니까? 얼마 안 가죠. 화력도 셉니까? 안 셉니까? 별로 안 세죠. 그런데 장작이 잔뜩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오래 타고 화력도 굉장히 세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소공동체 모임에 참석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실 겁니다. 나 혼자 미사에 열심히 나오고 신앙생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열정은 금방 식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홀로 영성생활을 기도하면서 잘 할 수도 있지만 소공동체 모임 안에서 말씀을 나누고 서로 형제들과 사랑을 나눌 때 신앙의 불이 활활 오랫동안 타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공동체 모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형제들과 함께 할 때, 제자들과 함께 할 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배울 수 있고 참 평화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의심을 버리고 믿어야 합니다. 도마 사도가 나는 믿지 못하겠어. 내 손가락으로 그분 못자국에 넣어보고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런 토마 사도를 위해서 여드레 뒤에 한 번 더 나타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토마야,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나를 보지 않고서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때서야 토마 사도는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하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시련을 겪을 때나 또 어려움을 겪을 때 혹여 의혹을 품거나 또 주님께 대한 원망을 하거나 그럴지 모릅니다. 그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맡기면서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신다면 여러분 마음에 평화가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평화를 얻고 싶으시죠? 그 평화를 얻는 비결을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과 함께 머물 때, 또 다른 이의 죄를 용서해 줄 때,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주님을 믿을 때 여러분 마음 안에 평화가 함께 할 것입니다. 한 주간 동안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평화롭게 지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